옛날 임금에겐 열다섯 살의 어린 외동딸 공주가 있었다. 그런데 지금 왕비가 임금 앞에서 울상을 지으며 하소연 중인데 이게 어찌된 사연일까? 어느 날 공주가 홀로 시녀도 없이 궁궐을 산책하다 자신의 노리개를 떨어뜨렸다. 공주마마, 이것을 떨어뜨리고 가셨습니다. 냥냥. 어? 아바마마께서 주신 노리개 고맙소. 그런데 나의 칠칠치 못한 행동을 절대 아바마마께 말씀하진 말아주시오. 허허, 저도 예전에 관모를 잃어버린 적이 있답니다. 누구에게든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실수이니 너무 심려 마시옵소서. 어릴 때부터 철저히 보호되며 남자 경험 한 번 없이 자라서였을까. 이 철부지 어린 열다섯 살의 공주는 그만 이처럼 따뜻하고 인자한 박정승에게 한눈에 반하고 말았다. 사람이 사람 좋아하는데 이유가 있겠는가. 하지만 문제는 박정승이 공주보다 스물다섯 살이나 많은 마흔 살의 나이였다는 것이다. 저, 저분께 시집갈래요. 제발, 제발 혼인시켜주세요. 왕비는 난감했다. 무남 동녀의 딸이라 타국의 힘이 센 나라의 왕자와 결혼시키는 게 최선인데 나이가 마흔이나 먹은 정승에게 시집을 간다니. 아무리 어르고 혼내고 달래도 해결되지 않자 결국 임금에게 이 사실을 알린 것이다. 허허, 그래도 녀석이 사람 보는 눈이 있군. 찌릿, 음, 허허허허. 다름 아니라 박정승은 어질고 지혜로워 백성들에게 사랑받는 관리였던 것이다. 그 명성은 임금 역시 익히 들어 알고 있던 터였다. 박정승은 어릴 때부터 신동으로 유명했다. 여섯 살 때는 논어를 읽고 뜻풀이를 하였다. 결국 약관의 나이에 장원급제까지 하여 그 기대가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하였다. 젊은 시절 지방 수령직을 수행하는 동안에는 고을의 강도 살인사건 한 번 일어나지 않도록 하였고 매해 흉년 한 번 들지 않았다. 그 덕에 고을에서 어찌나 신망이 높았던지 그가 수령일을 마치고 한양으로 향할 때는 백성들이 길에서 배웅하며 울었다고 한다. 그래도 하필 자기보다 스물다섯 살이나 많은 남자에게 반하다니. 허허 참. 아무리 박정승의 신임이 높다지만 미심쩍은 부분이 딱 두 가지가 있었기에 더욱더 난감했다. 하나는 아직까지 혼인하지 않고 혼자 지내고 있는데 지방 수령할 때부터 지금껏 기생집을 단 한 번 발을 들이지도 않아 남자 구실을 못하는 걸로 보인다는 이야기와 선왕시절 정승은 무슨 이유에서인지 제주도에 유배되었다는 이야기였다. 물론 나중에 죄가 없음이 밝혀졌지만 아니 땐 굴뚝에 연기가 나겠냐란 말도 있지 않은가.
제주도 정도면 역적죄일 텐데. 밤새 고민했던 임금은 어명을 내렸다. 그래, 직접 물어보자. 박정승은 다음 주 수요일 저녁 시간을 비워놓으라. 나랑 맥주 한잔하자. 박정승은 왜 여태 혼자인고 결혼 생각은 없는가? 예, 전 이미 한번 다녀왔습니다. 아, 그래? 고자는 아니구나. 다행이야. 음, 그럼 부인은 혹시... 예, 그렇습니다. 혹 무슨 연유인지 물어도 되겠는가? 아주 길고 긴 이야기일 뿐입니다. 괜찮네. 해보시게. 그때 마침 임금에게 볼 일이 있던 공주와 왕비가 본의 아니게 문 밖에서 몰래 듣는 형국이 되었다. 전부인? 이건 지나칠 수 없지. 슬픈 눈빛을 짓던 박정승이 잠깐의 침묵 뒤 말을 이어갔다. 예, 그때가 선왕 때의 일이었습니다. 박정승은 앞에서 말한 것처럼 과거 시험 후 승승장구하고 있었다. 그리고 부모님이 맺어준 부인과 혼인도 하여 알콩달콩 가정을 꾸리던 재미를 알아가던 때였다. 저놈 참 재수없지 않은가. 맞아. 기생집 한 번도 가지 않아 괜히 우리까지 눈치 보이고 말이야. 야. 게다가 저 멍청한 백성들은 그저 저 박씨라면 주인 만난 똥개 마냥 꼬리를 흔들어대니 배기 싫어 죽겠어. 방법이 없을까? 흠, 맞다. 이번에 역모죄로 엮여 들어간 잔당들이 있지? 응, 지방 쪽 명단은 내가 관리하고 있는데 왜? 그거 참 잘 되었구만. 그 명단에 저 녀석을 끼워 보내버리세. 오호라, 그거 참 좋은 생각이네 그랴. 박 관찰사는 어명을 받으라. 역모죄에 가담한 죄로 제주도 유배형을 내리느라. 이, 이게 무슨... 그렇게 정승은 대역 죄인들이 보내진다는 제주도로 유배를 가게 되었다. 서방님, 언제 돌아오시나요? 역모죄에 휘말린 내가 어찌 살아 돌아올 수 있겠는가. 차마 부인에게 죽을 때까지 돌아오지 못한단 말은 못하고, 당신이 생달걀 위에 생달걀을 세울 수 있는 날이면 내 돌아올 수 있을 것이요, 냥냥. 이는 절대 불가능한 일임을 돌려 말한 것이었는데 우직했던 아내는 그 말 그대로 굳게 믿었다. 그리고 그날부터 생달걀 위에 생달걀을 세우기 시작했다. 저게 되겠는가?
게다가 아내는 다른 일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오직 그 일만 할 뿐이었다. 사랑하는 남편을 다시 볼 수 있다는 믿음 때문이었으리라. 그런 그녀를 친정 부모님, 동생이 다 소용없는 짓이라 말렸지만 말릴 수가 없었다. 결국 그녀의 주변 사람은 모두 떠나고 홀로 남겨졌다. 가까이 사는 마을 사람들은 이젠 그런 그녀를 미친 사람 취급까지 하였다. 그때 마침 문 앞에서 부스럭거리는 소리를 내고 마는 공주. 하지만 박정승은 이미 문 앞에 누가 와 있는 걸 안다는 듯 오히려 더 목소리를 좀 더 키우기 시작했다. 그렇게 오 년이란 세월이 지나버렸고, 어허, 오 년이나. 에고, 에고, 에고. 안타까워하는 임금과 왕비, 공주였다. 마침 그곳을 지나가던 암행어사 한 분이 계셨나 봅니다. 냥냥. 한 암행어사가 밤중에 그 고을을 지나다 다 쓰러져가는 집안에서 들려오는 이상한 소리를 듣게 되었다. 되었다, 되었어. 우리 서방님께서 돌아오시겠구나. 되었다, 되었어. 처음엔 암행어사는 무슨 귀신이 소리를 지르는 줄 알았다. 결국 그는 궁금함을 이기지 못하고 소리가 나는 다 부서진 대문을 지나 집 안으로 들어왔는데 그곳엔 여인 하나가 달걀 두 개를 세워두고 방방 뛰며 기뻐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 목소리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정승의 아내였던 것이다. 저 실례하겠소만 이 아심한 시각에 아녀자가 왜 그리 소란스럽게 웃는 것이오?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소? 좋다 마다요. 보셔요. 달걀 위에 달걀이 섰습니다. 오 년 동안 매일매일 쉬지 않고 시도하여 드디어 드디어 오늘 밤 제가 성공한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제 남편이 돌아올 것입니다. 냥냥. 당연히 사정을 모르는 암행어사는 이 여인의 이상한 이야기가 궁금했다. 아니, 당신이 달걀 위에 달걀을 세운 건 저 역시 난생 처음 보는 신기한 재주이긴 합니다만 남편이 돌아오다니요. 그게 무슨 말인지요, 냥냥. 그러자 부인은 그 암행어사에게 남편이 무고하게 제주도로 귀양을 갔던 일과 남편이 떠나기 전 했던 달걀 이야기 등 모두 다 들려주었다. 아내가 상심에 빠질까봐 불가능한 일을 일부러 말하고 간 것이구나. 그 이야기를 다 들은 암행어사는 아내의 끈기 있고 헌신적인 사랑에 크게 감동하였고 이토록 불행한 삶과 극심한 고통에 대한 안타까움에 지금 임금의 아버지인 선왕을 찾아뵈어 선처해 주기를 적극적으로 권고하게 되었다. 그 덕에 다시 사건을 조사한 결과 남편이 억울한 누명을 쓰게 된 걸 알게 되었고 정승은 드디어 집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다. 결국 불가능한 일을 해낸 부인의 헌신과 정성이 이루어낸 결과였던 것이다. 그 덕에 저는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더랬죠. 그거 참 잘된 일이었구나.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어찌나 남편이 돌아오기만을 간절히 빌며 그 희망 하나만을 바라보며 살아왔던지 남편이 그 다 부서진 대문을 지나쳐 아내를 본 순간 아내는 그 격한 기쁨의 감정을 이기지 못하고 실신하여 자리에 눕게 되었고 그 뒤론 다시는 일어나지 못했다. 그렇게 그녀는 제가 받은 은혜와 사랑을 돌려받지도 못한 채 눈을 감고 말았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평생 갚지도 못하는 빚을 지게 된 것입니다. 그 말을 듣던 임금은 눈물을 흘리며 크게 감명을 받았다. 문 앞에서 몰래 듣고 있던 공주와 왕비도 마찬가지였다. 전하, 그리고 듣고 계신 왕비마마, 공주마마, 아, 모두 알고 계셨구나. 그런 제가 어찌, 어찌 새로운 여자를 만나 사랑을 줄 수 있겠습니까? 단지 제게 단 하나의 소원이 있사온데 다음 세상이 있다면 다시 한번, 꼭 다시 한번 그녀의 남편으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이젠 제가 그녀를 위해 달걀 위에 달걀을 세울 차례이니 말입니다. 정승의 이야기를 모두 들은 임금과 공주, 왕비는 눈물을 흘리며 크게 탄복했음은 물론이거니와 이날 이후 공주 역시 다시는 정승과의 혼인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다. 임금과 정승은 백성들이 억울한 일이 없도록 더욱더 힘을 쏟았다고 한다. 기나긴 세월이 흐른 뒤 어느 마을. 나 너랑 결혼할래. 어휴, 그래 그럼 달걀 위에 달걀을 세워봐. 그럼 생각해볼게. 어? 그거 나 할 수 있어. 어? 봐, 짜잔. 이제 할 거지? 이걸 어떡해? 괜히 연습했었어. 그냥 하고 싶더라고. 근데 너가 달걀 위에 달걀을 세운 걸 보니까 왜 괜히 눈물이 날까? 냥냥.
그거 우리 아마 전생에 부부였던 거 아닐까? 말도 안 돼. 하호호호호. 구독, 좋아요 하시고 전설의 곤양표 복달걀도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